철새들을 바라보며 친구들과 오손도손 정담 나누고 사진 찰칵. 흰뺨 검둥오리의 수상 퍼레이드. 칠봉산 약수암 가는 길.
그냥 우리 다 색칠은 할 수 있잖아. 딱 그리 주모. 한 기둥씩 맡아갖고. 그래도 많이 번졌네. 이제 점점 잘 되는 것 같아요.
우리 그 옛날 하나그는
현 진양호가 잘 보이는 중토에 수영이 있어 파보니 물이 많이 솟았다. 서기 1913년 맹춘에 부군에게 이 자리에 앉아 깊은 상념에 잠겼었다. 일어나서 당신이 더불어 민족의 수도당이 꾸며 이야기하더라고. 아들이 경이네.
이 사람 키운 사람.
이거 뭐 글자 생각이 문학 뜻을 그걸 깊이 새기고 계시는데.
빨리.
한 개 더 사가라.
뭐?
어?
사진 나중에 찍고 이거 먹어라.
아니, 찍고, 이거만 찍고 먹어.
요 와서 여기 또 있어.
다 먹기 전에 찍어.
내가 수육을 세 군데로 이렇게 해가 왔기 때문에 이래 여러 개 써서 먹어.
맞아. 맛있겠다.
이거 여기다 일단 나는 나중에 내가 필요해.
자, 김치 들고 있으면 눌리주는 거 뭐, 깻잎 팝콘 이런 거. 생초기다, 생초, 고기다.
그 고추가 엄청 좋아요.
야, 김치 맛있다요.
그러면 잡아.
이 비슷한 사람이 양념을 했어. 내가 나는
맛있네요.
배추가 부드럽다, 그냥.
부드럽고 되게 서근서근해. 물기가 많아서 이 봄내 배추라 하는 기다.
이 밑에 잡아, 옆에 잡아야
술 한번 줘봐라. 아이고, 내 손 이래놓은 게 술도 못 마신다 이거.
아, 이거 아껴놓은 게 다행이다. 이야.
이걸 먹고 막 먹어야 되는데 안주만 먹고 있다. 됐어 됐어. 나 이제 꼭 먹을래.
오늘 막걸리가 이 두 통 다 팔린다.
매실 나중에 꼭 먹으라 이거. 응.
매실 억수로 아삭아삭하네. 김치가 맛있어 그래, 그죠? 그래.
그럼 영어 많이 먹어서 안 먹고 가야지.
아.
첫 인자 모임을 회장으로서 개시하는 날이 토요일 3시에 많이 참석해 주시소 그 말이고.
예.
감사합니다. 앞으로 이건 뭐 이번 정말 처음인데 많이 응원 좀 해주십시오.
예.
고맙습니다. 참석합시다.
아, 이렇게 그 건강하시고 산행에 모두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예, 이번에 체육대회도 대구대 6일날 웬만하면은 참석을 할 수 있도록 그 우리 힘을 한번 모아봅시다. 자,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.
집에 가면 씻고 나서 바로 올리셔.
올리는 사람은 한 해가 평온할 겁니다.
500개 끄적은
제사라도 미리미리 해놓고 가자.
아유, 내가 80대면 500개 되나?
400개는 예약해놨습니다. 대청봉. 400개는 소리뿐이 안 하고
여기까지입니다.
어디?
올라갔다 내려올라가도 되겠다.
요 주인이 그랬겠네.
내려가는 길이 좀 위험해서.
헬리콥터.
헬리콥터 면허증 따러 가야 돼.